오늘 민주당 전반기, 후반기 국방위원이 공동 기자회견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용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에서 서욱 전 국방부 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을 구속영장 청구했습니다. 관련한 기자회견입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분 소개하겠습니다. 박성준 의원 참가했습니다. 김영배 의원입니다. 정성호 의원입니다. 송갑석 의원입니다. 정성호 의원 참가했습니다. 설훈 의원입니다. 홍영표 의원입니다. 네, 대통령실과 감사원, 검찰로 이어지는 무리한 올가매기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감사원이 검찰의 전 정권 인사들을 수사 요청하면서 정쟁의 도가니로 대한민국을 몰아넣더니 5일 만에 검찰은 서욱 전 국방부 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감사원은 마치 공소장을 대신 써주기라도 하듯 감사 결과에 검찰이 원하는 내용을 모두 담아 검찰에 납품했고, 검찰은 기다렸다는 듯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의 무리한 구속영장 청구입니다. 현직에 있지도 않은 전 장관과 청장이 증거인멸을 하겠습니까? 도주를 하겠습니까? 분명하지 않는 의혹만 제기하고 고위 인사를 구속해서 망신을 주며 본질을 호도하는 정치검찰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더군다나 지난 국방부 국정감사 과정과 민주당 서해 공무원 사망 사건 TF 활동을 통해 서해 공무원 사건의 결론 번복 자체가 명백한 정치 기획임이 드러났습니다. 첩보와 정보 처리 절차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감사원과 검찰은 무지와 무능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첩보가 점이라면 정보는 선을 연결해서 그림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첩보 하나로 그림을 완성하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에서야 첩보를 모은 정보를 보니 전체 퍼즐이 맞춰진 것처럼 보이지만 숨가쁜 정보 전장에서 첩보를 잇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며 고도의 전문 영역입니다. 우리 군이 확보한 SI 첩보에서 서해 공무원의 피격 정황이 확인된 것은 2020년 9월 22일 밤이었지만 그때는 말 그대로 점과 점을 모은 날것의 첩보였습니다.
아직 완성된 그림형의 정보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군의 SI 첩보가 북한 해역을 CCTV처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군이 그 첩보를 다각도로 분석해 최종적으로 사실로 판단한 것은 9월 24일 아침입니다. 이는 당시에도 발표된 내용이고 최근 민주당 서해 공무원 사망 사건 TF에서 합참을 방문해 재확인한 내용입니다. 심지어 당시 그 첩보 분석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사살 정황이 추가로 입수되었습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기에 첩보 분석은 더욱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서해 공무원 사망사건 당시 우리 군은 SI 정보 분석과 여러 정황을 바탕으로 월북으로 판단했으며 국회에서 열린 긴급 전체회의에서도 국민의힘은 그 판단에 동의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은 북한 흉악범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의 감찰 조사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전 정권에서 일어났던 안보 관련 사건을 가지고 자꾸만 정쟁으로 몰아가며 덫을 놓고 있습니다. 그 칼끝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겨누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안보를 정쟁화하는 것은 군 임무의 본질을 흐리게 하며 결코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군사작전과 정보 출처에 관한 사안인 만큼 이 사건에 대해 왈부하는 것 자체가 우리 군의 작전과 대비태세에 큰 해악을 가져오게 됩니다. 검찰은 전 정부 인사를 조사할 것이 아니라 수사 번복을 주도한 윤석열 대통령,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제1차장, 이종섭 국방부 장관, 정봉훈 해양경찰청장을 조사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과거만 쳐다보는 정치 탄압을 멈추고 국민을 위해 미래를 보고 나아가는 미래지향적인 정치를 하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반기, 후반기 국방위원 일동입니다.
네, 경례.
저희가 수차에 걸쳐서 밝혔지만 당시에 국방위원회가 열렸고 서해 피살 사건에 대한 상임위 차원의 비공개 회의가 이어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비공개 회의가 열렸을 당시에 군의 합참 정보본부장이 와서 상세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 당시에 왜 9월 24일 아침에 이렇게 확정을 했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당시의 첩보 수준으로 최종적인 결론을 내리기가 어려워서 그 첩보를 놓고 또 정보 분석을 해서 9월 24일 오전에 확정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SI 정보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SI 정보입니다. 이 SI 정보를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공개하면 이것에 대해서 어떤 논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SI 정보가 당시에도 이것은 국가 기밀 사항이고 또 한미 간에 이 정보가 함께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회의도 비공개로 했던 것입니다. 지금 그것을 윤석열 정부에서는 왜곡했다고 이렇게 몰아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확신합니다. 당시에 국방위원으로서 당시에 우리 합참을 비롯한 군 정보기관에서 첩보에 기초해서 그리고 면밀한 정보 분석을 통해서 내렸던 결론, 그것이 여전히 사실이고 진실이다. 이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은 이렇게 정치 보복을 위해서 우리 군의 임무를 이렇게 흔들어대는 이런 일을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 안보에 대한 중대한 훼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 보복을 중단하고 진실을 그대로 받아들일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자신들의 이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거꾸로 과거 사건을 뒤집어 가지고 사건을 만들어서 지금 국민 앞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서해 사건은 이미 그 당시에 국민의힘 쪽에서도 정부의 보고를 받고 얼른 맞네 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상황이 끝나고 나오면서 월북이 맞네 라고 얘기했던 사실입니다. 국민의힘 쪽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 이걸 엉뚱한 방향으로 몰고 가면서 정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짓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노영민 의원은 노영민 전 실장을 감찰 조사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흉악범들이 저질렀던 사건들입니다. 그걸 다시 들여다보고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야말로 정치 보복이고 아무에게 도움이 안 되는 일입니다. 국민의힘에 도움이 될까요? 윤석열 정부에 도움이 될까요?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다 정리됐던 것인데 자신들만 이걸 뒤집으면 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중해야 합니다.
예, 김영배입니다. 9월 24일 날 국방위원회 비공개 회의록을 열람한 사람으로서 법사위의 국방부 장관의 답변 태도를 보면서 매우 분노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방부 장관과 합참의 정보본부장은 9월 24일 비공개 회의 당시 월북과 관련된 여러 정황들과 판단의 근거들을 보고하였습니다. 제가 그 회의록을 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복수의 지금 전 국방위원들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 국방위원이죠. 그분들도 분명히 월북이 분명하다. 그 월북 판단을 뒤집을 아무런 이유가 없다. 신뢰할 만하다라는 발언을 그 회의 당시에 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의가 끝나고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언론 앞에서 그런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해서 아무런 사실관계가 달라진 바가 없는데도 이것을 검찰이 구속영장까지 청구하면서 법의 잣대로 의율하려고 하는지, 이것은 명백하게 검찰권 남용이고 군의 정보 판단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심각한 안보 위해 행위다라고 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혹시 질의 있으십니까?
그 오늘 원내대표님이 그 최고위 회의에서 그 당시에 국방위 비공개 회의록 공개하자고 얘기를 하셨는데 여당 측이랑 혹시 얘기하신 적 있나요?
그러면 네. 그것은 국방위에서도 여러 번 요구를 한 사항이고 이제 당대 당 차원에서 좀 얘기를 해서 그것은 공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게 되면은 국민들이 현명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사정정국으로 가는 것인지 정치 공세인지 알기 때문에 그것을 공개하면 되고, 그것은 SI 원본을 그때 보여준 건 아닙니다. SI를 분석했던 정보본부장과 국방부 장관이 SI를 각색해서 얘기한 거기 때문에 제한된 범위 내에서 공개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일 국방위원회 회의가, 그러니까 국정감사가 내일 계룡대에서 있습니다. 거기서도 이 문제가 제안이 되고 다시 논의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네. 지금은 실제 안보 위기, 경제 위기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런 위기 극복에는 신경을 쓰지 않고 현재 검찰공화국의 길, 사정정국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검찰공화국의 길, 사정정국의 길에 관계된 문을 닫고 위기 극복에 좀 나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안보 저해 행위고 안보몰이고 진짜로 안보를 구멍을 내는 일입니다. 제발 멈추고 안보 위기 극복에 경제 위기 극복에 중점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